근데 뭐 그렇게 따지면 해외에서 사는 사람도 있어. 그지 않아? 그렇잖아. 넌 해외에서 못 살겠지. 어? 유럽 갈까? 싫어. 그렇지. 아무튼 이제 여행이 얼마 안 남았어. 14일 남았어.
얼마 안 남긴 해.
14일 남았어. 14일. 14일만 있으면 끝나. 나트랑에서 잠깐만. 금요일 날, 토요일, 일요일. 나트랑에서 호치민 가는 순간이 23일째야. 알겠어? 그러면 이제 9일밖에 안 남아. 오케이? <laughs> 질려? 여행 안 갈 거야? 다낭도 안 갈 거야? 다낭 가고 싶지?
할머니, 할아버지랑은 다르지.
오사카는 그만 안 갈 거야? 아빠랑 단둘이 오사카 가야 돼. 오사카에 그거 있잖아. 닌텐도 월드 있지 않나?
아니, 마리오 월드.
어?
마리오.
아, 마리오 월드가 있어?
마리오 그 만드는데 그거 진짜 줄 많이 서야 돼.
거기 가고 싶지 않아?
내가 생각하는 건데 그 마리오 월드일지 모르겠어.
그 유니버설 스튜디오 있는 것도 알아? 거기에 그거 있어. 그 미니언즈들.
미니언즈.
어. 유니버설 스튜디오에다. 하여튼 뭐 좀만 더 힘내자. 알겠지?
응.
지금 우리 어디 가고 있죠?
지금?
어.
빈 월드스.
원더스.
원더스.
알겠어. 일단 놀이기구 먼저 타고 아쿠아리움 갔다가 저번처럼 워터파크 가자.
응.
알겠지?
응.
너 또 워터파크 좋다고 또 계속 있는 거 잊지 마. 알겠어, 모르겠어. 꼭 계속 꼭 보면은 되게 하기 싫은 것처럼 하면서 결국 엄청나게 놀고 간다. 그래 안 그래? 지금 브롤스타즈 몇 개? 한 개? 오케이, 한 개.
아, 두 개지, 두 개지.
<laughs> 아니야, 한 개라고 했어 방금.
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
아니, 영상에다 한 개라고 했어 지금.
아니, 두 개라고.
알겠어. 이제 끝까 브이로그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해봐.
구독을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을 좋아요 눌러주세요? 그거 안 되지.
하게.
알겠어.
우리 유행어.
알겠어. 구독을 좋아요 눌러주세요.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. 아니야? 알겠어. 그만 끝.